아니구나. <gasps> 환장. 돌아버리겠다.
열상 디버프를 봤어야 돼. 파열은 없어지면, 아, 파열 맞았으면은 다시 채우면 되는데 열상
아니요. <clears throat> 열상은 내가 방금 없앴어요 마지막에.
응.
딱 끝나고.
그러니까 저 때는 열상 디버프 보면서 내가 2중 이상이거나 3중이면은 바로 물약 빨아야 돼.
환장.
어차피 결정체 다 깨진 거 아니어서 금방 리필하니까. 우리의 문제는 결정체를 다 깨버려서 없을 때 문제였던 거지.
암수.
지금은 파열 맞아도 그렇게까지 절망적이진 않을 거야. 오.
타임.
제가 암수.
네.
질서의 빛 아래 모든 것을 바로 잡으리라.
<laughs> 잡순이 안 맞았.
안 걸렸어.
<laughs> 저기서.
안 걸렸어?
<laughs>
어.
어떻게 안 걸릴 수가 있어?
그래서 딜.
저기서 다 같이 지내는데.
그래서 많이 깎아놨어요. 그래서.
겁나 신기하네.
라우리엘의 힘이 강해지고 있어.
페퍼.
저 결정체에서 뭔가가 느껴져.
가까운 거 안 되나?
어허. 암수.
휘리릭. 아, 결박. 더 이상만 안 걸리면 되는데.
아, 걸렸어요.
와.
너무, 아, 어쩔 수 없었다. 아,
안 걸리셨어요, 그래도.
감사합니다.
와.
와, 나도 죽을 뻔.
그러니까.
살리러 왔는데.
파열.
파열.
진짜 잘못됐다.
또 딜타임.
제가 암수.
네.
와, 많이 땄다.
킹기, 킹기.
응.
라우리엘의 빛이 강해지고 있어.
이제 바로 나가요.
이 힘을 이용할 수 없을까?
굿.
12시 조심.
살릴 거죠?
텔포. 응.
저예요.
암수.
내 생성 되긴 했다. 먹고 가요. 비볐고, 비볐고, 비볐고.
박수님 뒤.
네.
몇 개 부셔놓죠. 맞춰서.
부셨어요. 그냥 빈 결정체는 더 주세요.
안 맞춰.
아, 맞추려면 맞춰주세요. 자기 디버프 봐요.
엘라.
9 줄. 아 제가 9 줄. 104 줄.
비볐어.
102 줄.
101줄. 중앙 올 준비.
100 줄 다 와요. 100 줄.
그냥
100 줄이에요.
굴복하라. 눈먼 자들이여.
9시.
9시. 5시.
얘다. 어.
다 드셨어요?
네.
네. 저도 다 먹었습니다.
오.
5시 가운데 있다가 5시로.
바닥만 잘 봐요, 바닥.
바닥 예.
가운 정중앙에 있어야 돼요. 딱.
자순이 맞을 것 같은데? 어, 됐다.
아니.
나와요, 이제.
5시. 발 조심하고.
저 위험한 곳에 두 분이.
<laughs>
나도 소름 끼쳐서 조금.
여기 넓은데.
텔포.
좋네요. 일하세요.
암수 한 번만 뿌려주실래요?
제가 던질게요.
네.
뿌렸어요.
아이고.
배달하고 올게요.
네.
이거 비법을 뿌려놓은 거?
뭐.
한 건가?
대상 안전 잡혔다.
아, 보자.
가만히 서 있네.
아, 1분 넘죠, 지금?
네.
네. 아까도 대상도 없어요.
네. 아.
저는 각성 있어요?
있어요. 네. 떴어요, 지금.
이래도 돼요?
딜.
네, 해도 돼요.
아. 어우, 많이 나는데? 60줄 다 왔어요.
네.
그렇지.
갱신, 갱신. 위에 거 보고 가세요.
라우리엘이 결계를 만들었어. 한 번에 모두 제압해야 돼.
다 뭉쳐있다, 여기에.
9시에 혹시 뜨나요? 아, 이거 내 거구나.
다 드셨나요?
네.
네, 저 먹었습니다.
아, 나 착각해서 뒤집 뻔했네.
자, 이제 네, 그림자,
시정에 손 올리시고
정.
그림자, 그림자.
아, 저거 파열.
파열 조심.
딜타임, 딜타임.
감금. 타임. 저 암수 없어요.
아무도 안
저도 암수 없습니다.
됐어. 텔포?
아, 11시, 아니, 아니, 1시, 1시, 1시.
12시. 그렇지. 움직여야 돼요. 오, 다행이다.
레이저 미친.
5시 구슬첸.
네.
네.
휘리릭.
삐리릭.
저기 웬만하면, 그리고 시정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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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아낄게요.
이거 시죠? 네.
결박, 저 결박.
아무도 안.
네.
엘리아나 추서면 했지, 니가.
했어, 했어, 했어.
감사합니다.
아, 근데 내가 그거를 못 해줬어. 지금 다들 얼마 안 남았죠?
아니,
1분 남았는데?
50
1분 남았어.
57초.
초 1 분 남았어요, 1 분. 아 11:00, 11:00, 9:00,
네.
11시
9시, 9시.
9:00, 9:00.
바로 가요.
네 바로 가고 있어요.
네, 바로.
이동하셔야 돼, 계속.
예.
움직임 멈추면 안 돼요.
예.
빨려 들어가.
레이저, 레이저.
레이저. 나이스.
구슬젠.
네.
저거
맞추면 안, 이 빼빼로 맞춰야겠다.
맞춰. 이거 맞춰야 돼. 빼빼로. 먹고 와요. 일로 가.
네.
갱신.
지금 암수.
그림자 아직 안 나왔죠.
네. 아직 시간이 안 돼. 대상자.
아.
화살.
저
화살이었네. 돌아옵니다. 지금 딜해야 돼요, 저희.
돌아올 거예요.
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 들어갑니다. 6:00, 6:00, 6:00, 6:00.
6시? 6시?
깨져.
이거, 미친. 너무 좁아.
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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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
저 썼어요.
시정 써.
레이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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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저.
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
레이저.
나이스.
암수 없거든요.
아
봤어요.
네, 괜찮아요.
괜찮아요. 5 줄 남았어요, 5 줄 남았 4 줄, 2 줄.
죽어!
다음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잘한다.
야, 몇 시간 try 한 거.
<laughs>
너무 힘들어.
<laughs>
너무 힘들어.
아.
<laughs> 진짜 너무 힘들어.
아, 나 눈물 날 거.
아 더보기 꼭 하시고요.
아, 더보기, 더보기, 더보기.
어.
아, 진짜 너무 힘들다.
어.
선멸까지.
와, 이거 이렇게 비싸?
아, 저거 정각 모아야 되는 더럽게 비싸네.
작순이 딜한 거 봐. 너무 잘했다. 이거 빨리 누가 저기 계산기 좀 돌려주세요.
빨리 계산 좀 해 주세요.
올릴게 빨리 올려주세요.
잠깐, 둘이서 올리고 있어봐.
아, 전 돈이 없어서 어차피 못해요.
저도 돈이 없어요. <laughs>
예?
저는
10원 있을 거잖아요.
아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예. 이거 그러니까 산토토가 계산하고 입찰할 거니까 우리만 경쟁만 하면 돼요.
잠깐만.
<coughs> 저건 얼마에 사야 돼요? 관조의 빗물이?
몰라요. 그건 자기 꼴린 사람이 사귀는 거죠.
일단 저는 진짜 더보기 하면 일단 돈 없.
나 계산기 어디 있어? 계산기 안 나와.
괜찮아. 우리 천천히 하고 있어.
그냥
지금 79원밖에 안 해야지.
에다 그냥 그 로아.
천천히 눌러줘요.
다순이 빨리 참여해요.
로아 계산기.
추소매 참여해.
네.
눌러주세요. 빨리빨리.
왜 안 해? 추소매? 너 90원 없어?
천천히 하는 거죠.
유호공.
천천히 하라고 하니까 천천히 하는 거지 무슨 소리야.
<laughs> 짜증나.
<laughs>
개 천천히 하네.
<laughs>
안 해! 이 새끼 안 해요!
아 천천히 올릴게요. 왜 거 아니잖아요.
아, 짜증나. 아니. 아, 됐다.
아 됐네.
응.
아, 정말.
<coughs>
왜 그러는 거야?
뭘.
아.
관조의 빗무리가 저게
저거는 그냥 돈 있는 사람이 할 것 같고 더보기나 하세요, 여러분.
저게 세트 업글?
이거 뭐야. 아.
슬시만 410.
네, 세트 업글템이에요.
아 저기구나.
네.
비트창 이런 건 안 주네. 아.
히히. 까비. 빛의 창? 빛의 창? 저도 빛의 창 안 들어왔어요.
음.
전 나왔어요.
아이씨.
어.
부럽다.
난 나온 게 없어.
저 몇 개 있어야 돼요? 근데 비제창?
4개인가?
다음 주에 뭐 되겠네.
3개인가? 안 나올 수 있어요? 그리고 엄청 랜덤이에요.
나올 수 있어요?
사실. 6개.
버리지 맙시다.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, 선생님?
얼마?
이게
선생님들 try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어 아우.
얼마짜리?
아유 왜 또
야, 이게 12,000골이나 할 건 아닌 것 같은데.
그러니까요. 아직 필요도
이거 숙제돼가지고.
저희 물약 많이 쓰셨잖아요.
즉시
아 물약은 같이 쓰셨는데.
각성 물약 사세요.
<laughs>
<laughs> 서포트.
아, 각성되냐?
어.
아, 트라이마다 한 개밖에 안 먹는데.
아, 드디어 깼다.
와.
아.
아 그러니까 저희가 그러니까 60 줄 거기 뭐야 아.
60줄 한 번 못 하면 바로 깼어.
100줄만 잘하면 되네.
100 줄만 예 100 줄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.
100줄만 잘하면. 근데 100줄도 우리가 공략 몰라서라기보다 뭐랄까 자꾸 억까 같은 거랑 잔실수? 뭐 이런 거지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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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발도 못 밟히고 막 이런 거지.
그러니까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
응.
근데 그지 같은 게 저 100줄이 차라리 180줄이었으면 말을 안 하겠어.
맞아요. 차라리 빨리 빨리 <laughs>
그러니까 140줄 다 견디고 큰 기믹 다 견디고
와, 저게 복병으로 중간에서 저러니까 진짜 미쳐버리는 거지.
진짜 힘 빠지지.
거기 공팟도 저기가 제일 어렵다고 하죠.
진짜. 응, 응.
아, 그래요? 합이 맞아야 되니까.
예.
그 전에 죽는 경우가 허다하고.
나오기 스샷이나 찍으셔서
다
이미 다
아,
나왔잖아요.
나가셨는데.
난, 아,
저 혼자 있어요 여기.
작사님이 혼자 서 있길래 나
<laughs>
아.
나왔는데.
선생님 인증하시면 되겠다, 찍어서.
여기서 이
<laughs>